여기는 타코마이너입니다. 짜잔! 안녕! 치미창가 드디어. 강문영이 치미창가를 그렇게 노래를 불렀었거든요. 이게 타코, 이게 carnitas fries, 저게 치미창가입니다. 3명이서 먹을 거예요.
뭐가 제일 맛있어? 딴딴
거울이 되게 예뻐요. 저희는 지금 성수 뉴뉴에 왔습니다. 목도리를 보러 왔어요. 여기 누누가 진짜 싸고 옷이 엄청 괜찮아요. 좋은데? 핀터레스트 감성이라서 이런 거 좋아하시면 성수 와서 가보세요. 산대요. 짜잔. <laughs> 마르다.
사진 하면
데이지존이에요, 데이지존. 때려줘. <laughs> 저희는 지금 팝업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성수가 또 팝업이 많잖아요. 그거 하러 왔어요. 공짜로 놀기 같아서.
뭐 하고 계신가요?
으르렁과 으르렁 청소년.
으르렁 으르렁.
놀이기구.
다마고치 어려운 친구였네.
목욕하기. 어렵다.
다들 미쳐있어, 다마고치에.
저희는 카페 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저희가 가는 카페 이름이 어디죠?
천상이요. 천국이요.
천상가옥입니다.
뭐 찍어?
거울에 비친 우리. 짜잔. 여러분, 이거는 제 밀크티예요.
제일 맛없어 보여요. 너 목욕하고 왔어? 루비야, 제발.
제 밀크티.
왜 그러는 거야?
이 에그타르트가 진짜 응.
얘, 이거 에그타르트야? 그냥 크림 타르트 이런 거 아니었어?
에그타르트야. 아래는.
잘 골랐다, 우리. 레몬 얼그레이.
레몬 얼그레이. 진짜 레몬 얼그레이.
왜 이렇게 안 섞이지? 아기달! 아기달!
우리만 꽉 차게.
왜 저래?
됐어?
너무, 기다려봐. 얼굴이 너무 벌게. 야, 너 나 핀 찍지 마. 다음엔 해방촌 가자.
그래. 또 와, 우리 서울?
아니, 서울 우리 죽을 때까지 서울 한 번이야?
<laughs> 깐부치킨입니다.